안에 가- 겨울을 남는 풀.
예.
그건
얘네들은 좀 다른 풀들에 비하면 유익한가요, 그러면? 봄풀들이?
유리하지. 좀 있으면 죽으니까 죽으면서 바로 이제 덮개 작물로, 덮개 식물로 변하는 거지.
음,
다른 잡초 못 올라오게 하고 수분 유지가 되고 이렇게 비닐 피부 가는 효과가 나오는 거지. 예, 안 자르는 거야. 참 안 뽑는 거야. 그러니까 뽑으면은 밑에 있는 잡초들이 올라오니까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. 쑥. 쑥하고 쑥은 안 되더라. 쑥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속 있어.
그러게요. 생명력도 강해가지고.
음. 쑥하고 한삼덩굴인데 한삼덩굴은 거의 없어졌어. 여기 이제.
아, 여기 오니까 쑥향이 이게 또 꼴배서 이게 향이 올라오네요.
음. 쑥은 또 뭐 쑥 들었어. 키우는 거지 뭐.